본격적인 휴가철이 시작되는 다음 달이면 전국의 해수욕장이 속속 문을 열고 손님을 맞이합니다. 하지만 피서객이 몰리는 해변에서 코로나19 확산을 어떻게 막을 수 있을지가 걱정인데요.
네, 정부가 온라인 예약제 도입까지 검토하고 나섰는데 지방자치단체들은 난색을 표하고 있습니다. 이상현 기자입니다.
부산을 시작으로 전국의 해수욕장들이 하나둘 문을 열고 있습니다. 강원도의 경우 속초와 삼척, 고성과 양양이 다음 달 10일, 동해가 15일, 강릉이 17일 개장합니다. 코로나19 사태 속에 문을 여는 만큼 해수욕장에서도 거리두기를 지키는 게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당초 해양수산부는 이를 위해 온라인 사전예약제 도입을 제안했습니다. 예약한 사람만 출입을 허가해 밀집도를 낮추고 발병 시에도 추적이 가능하도록 하자는 취지입니다.
많이 몰리게 되면 거리두기가 물리적으로 어려운 거라서 그런 부분들을 좀 지키기 위해서 저희가 그런 안들을 지금 내고 있었던 거고요.
하지만 지방자치단체는 현실성이 부족하다며 손사래를 칩니다. 예약제를 도입한다고 해도 전국에서 몰려드는 피서객들을 통제할 수 없다는 겁니다.
민원이라던가 이런 게 너무 많이 발생할 수도 있고 또 구역 외에서 발생하는 거에 대해서는 방역도 잘 안 될 것 같고.
결국 해양수산부는 피서객들이 자발적으로 거리두기에 동참할 수 있도록 해수욕장 혼잡도 안내 시스템 등을 구축하기로 했습니다. 또 야간 개장과 해변 내 음주 등에 대한 불안감도 높아 이 같은 내용을 포함한 해수욕장 운영안을 마련할 방침입니다. 하지만 강제력이 없다는 점에서 해수욕장이 방역의 사각지대에 놓이는 게 아니냐는 우려가 나오고 있습니다. 연합뉴스TV 이상현입니다.